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너무 멋진 목요일이 <laughs> 시작되었어요. 그죠? 뭐 좀 슥싹이다, 슥싹, 그죠? 쓱인 것 같아요. 월화수목, 목, 벌써 목요일까지 이번 주도 4일이나 지났습니다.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셀프 체크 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성장이라고 하는 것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 피드백입니다. 피드백. 내가 어제 오늘과 오늘의 나를 비교 분석하는 거. 남이 해주면 기분이가 나쁘지 않아요? 스폰서님이 <laughs> 해주면 좀 날카롭게 정확하게 봐질 수는 있겠죠. 그리고 아마 그게 가장 맞는 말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지만 마음이 아프고 괜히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다른 사람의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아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행동, 다른 사람의 어떤 자세를 보면서 내 자세를 이렇게 가다듬고 내 마음을 체크하고 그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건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여러분 스스로가 꼼꼼하게 비교해 보는 거. 그것이 성장의 1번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어제의 오늘과 오늘의 오늘을 한번 셀프 체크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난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 되었는가? 난 좀 더 발전하고자 애쓰고 있는가? 나는 어제보다 조금 더 어떤 것이 파악이 되어서 그것을 수정하려고 애쓰고 있는가? 셀프 체크 해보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 이제 암웨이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그룹도 굉장히 방대하게 많고 암웨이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저희도 전혀 모르시는 어떤 높은 핀의 어떤 리더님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저희가 굉장히 큰 핀 리더님들은 저희도 이제 오래 사업을 하다 보니까 다 인지하고 있지만 때때로는 굉장히 높은 핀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성함도 전혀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렇거든요. 그분들을 인정합니다. 1000%. 어떻게 갔는지 알 수 없잖아요. 방법적인 부분이 윤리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 않아요? 그럴 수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그 핀에 대한 예우가 생기더라는 거죠. 왜냐하면 제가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그 결과라고 하는 것은 그 결과의 차이는 100% 과정의 차이이기 때문이에요. 물론 그렇지 못한 경우도 모든 것에서는 예외가 있기 때문에 간혹 있겠죠. 그런 거 예외적인 얘기를 빼고 그분이 다이아몬드가 되셨다, 그분이 에메랄드가 되셨다, 어떤 그분이 수석 더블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저는 1000% 그분의 과정을 다른 분들이 겪지 않았을 과정을 다른 분들이 시도하지 않았던 어떤 일들을 시도했고 그걸 이겨냈고 겪어낸 것에 대한 보상으로 그 핀이라고 하는 것이 따라오더라는 것을 제가 이제 15년을 사업을 하니까 느낌이 오는 거죠. 아는 거죠. 저만 열심히 했다? 아니에요. 일정 핀을 이렇게 해내신 분들은 그 과정을 다 해내신 것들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인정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계단이 있잖아요. 계단 쭉 갔다가 올라갔다 쭉 갔다가 올라갔다 쭉 갔다가 올라갔다 이렇게 계단이 있잖아요. 그 계단 계단에 이 첫 번째 계단에서 두 번째까지 계단을 올라가려고 하면 겪어야 될 것을 다 겪었을 때 그 다음 문이 열리는 게 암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누구를 만나시든 그 핀을 존중하는 마음, 내가 아직 미처 겪지 못했던 것을 그분이 겪어낸 것에 대한 인정, 보상, 그게 되어야 또 여러분이 그걸 해내셨을 때 누군가로부터 인정해주는 어떤 마음을 이렇게 가지시게 되겠죠, 서로가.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떤 분을 인정하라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 사람이 그 핀을 해내는 만큼의 그 to-do list를 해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는 Founders PT가 너무 되고 싶어요. 저는 에메랄드가 너무 간절합니다. 저는 올해 다이아몬드 꼭 해내야 돼요. 그러면 그 핀을 보시지 마시고 그 핀에 해당하는 겪어야 될 양의 일을 빨리 겪어버리는 거. 빨리 겪어버리는 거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지? 가 아니라 아, 내가 이제 정말로 그 핀에 해당되는 미션들이 나에게 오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이면 얘기가 굉장히 달라지는 거죠. 저희가 뭐 올해 Founders Double을 도전하고 있지만 올해 초에 굉장히 다사다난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근데 너무 재밌게 있죠. 저희가 다이아몬드 갈 때도 이상한 일이 정말 있었고, 저희가 Founders 다이아몬드 도전할 때도 뭐 희한한 일이 있었고, 저희가 수석을 도전할 때도 정말 희한한 일이 있었고, 정말 매 구역구역마다 왜 이런 일이 있지 할 만큼의 일들이 저희에게 사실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뭐 이래저래 이래저래 겪어내 보니까 핀이 따라오고 핀이 따라오고, 저희가 올해 잘 모르겠지만 Founders Double도 갈 것 같아요. 왠 줄 아세요? 이상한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서. <laughs> 그래서 어쩌면 Founders Double도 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거죠, 이제는. 그래서 여러분 앞에 일어나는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라는 일들이 만약에 일어났다면 그것은 아, 나보고 이 정도의 일이 소화력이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거구나. 그래서 내가 이걸 소화시키면 나는 그 다음에 어떤 새로운 문이 열리는구나 라고 인식하시고 그걸 기꺼이 빨리 소화시켜 버리려고 애써버리시는, 자꾸 밀고 이런 건 없었으면 좋겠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이렇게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빨리 소화시켜 버리려고 애쓰시는, 그러면 또 다른 문이 열리고 그 과정의 차이로 결과의 차이가 나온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빨리 소화시켜버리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그런 여러분의 암웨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안녕.